시민의 마음과 생명을 저 혼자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토론에 대해서
그 100일 기간에 가장 눈에 띄는 게 이제 한양대 입구인데 166억이라는 상당한 시의 재정이 투입되잖아요. 근데 특히 관련 내용에 이제 대학병원 설립 등이 있는데 이는 이제 수년째 말은 많았지만 가시적인 성과는 사실 현재도 좀 예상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166억이라는 이제 예산을 투입하는 큰 사업인 만큼 학교 측과 그래도 시가 좀 이익을 취할 수 있는 사업들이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측과 혹시 협의된 구체적인 내용들이 있는지 궁금해서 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양대학교가 이제 안산의 미래, 또 안산을 성장시키는 큰 동력입니다. 이번에 사실은 큰 결정을 했습니다. 한양대학교 부지 안에 한양대역 출구 역사 추가를 설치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전 과정에 있어서 논의된 것이 있고요. 제가 취임하면서 신안산선이 최종 종착역이 한양대역인데 지금 한양대학교 내에 있는 혁신파크, 카카오, 테크노파크, 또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형태의 입주 기업들이 늘어날 텐데 지금 호수공원에 있는 그 출구를 통해서 진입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불편함을 인지했고 또 저희가 그 시 예산을 투자하지 않고 출구 역사를 만든다는 것은 쉬운 결과는 아닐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 갖고 있는 부지가 아닌 한양대학교가 갖고 있는 부지 내에 출구 역사를 만드는 것이 어떤 그런 판단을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했습니다. 물론 저희가 끝까지 시가 대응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한양대학교가 아마 더 나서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라는 생각도 했지만 이번에 통큰 결정을 함으로써 저희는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한양대학교 내에 토치장이든 또 한양대학교 부지 내에서 특성화 고등학교에 관련된 부분을 주장했고요. 한양대학교 병원과 관련해서도 김우승 총장과 얘기했던 것 중에 땅은 있으나 건축비와 그다음에 그 의료시설에 대한 것을 투자할 여력이 없다. 제가 거꾸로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한양대학교가 수익 사업을 낼 수 있는 것을 시에 제안해라. 안산시는 인허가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적극 행정을 통해서 수익 구조를 만들면 그거 갖고 병원을 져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또 출구가 이제 생기는 곳에 700평 정도의 한양대학교 갖고 있는 부지를 저희가 이제 기부채납 성격으로 소유하게 되고요. 큰 틀에서는 세 가지를 주장한 겁니다. 특성화고등학교 관련된 부분, 그다음에 한양대학교의 병원, 한양대 병원을 유치하자. 그다음에 일정 부분의 토지와 관련된 기부채납 이렇게 주장했고요. 저희가 10월경에 이번 달 안에 TF팀을 구성합니다. 한양대학교와 안산시가. 그 목적에는 병원 설립, 그다음에 고등학교 설립, 두 가지의 어떤 큰 축을 갖고 TF팀을 구성하며 저희가 이번에 통금 결정을 통해서 한 것이 결코 경영적인 측면에 있어서 손해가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